저는 고성에 온 지 한 백 년 가까이 됐습니다. 네? <laughs> 고성에 온 지 한 백 년 가까이 됐습니다. 제가 고성에 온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볼까요? 네. 여러분들에게 제가 고성에 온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때는 천구백삼십사 년 중국의 장개석과 모택동이 늦은 가을부터 약 일 년간 치열하게 치고받고 싸우던 그때 저는 우연히도 모택동에 휘하에 있게 됩니다. 전화 감사합니다. <laughs> 장개석의 국민군 부대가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. 마침 제 앞에 커다란 바위가 있었고 저는 잽싸게 몸을 날려서 바위 뒤로 숨어서 적들을 향해 총을 쏘기 시작했습니다. 땅야, 땅야. 잠시 뒤 저의 왼쪽 다리가 아직 바위 밖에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. 다리를 걷어들이는 순간 총알이 날아와 박혔습니다. 아니, 박힌 게 아니고 뚫고 지나갔습니다. 상처에서부터 붓기 시작해서 무릎부터 사타구니까지 결국은 빵빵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. 그리고 상처에서는 고기 썩는 냄새가 났습니다. 파상풍이요. 너의 그 이해심과 동지애는 나도 그 시기 하다. 근데 말이여, 이번 참에 말고 다음에 다음에 그러더라고. 그 거친 물살을 헤치면서 잠시 뒤에 언덕 위에 커다란 동굴이 보였습니다. 저는 죽을 힘을 다해서 그 언덕으로 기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. 총 맞고 뒤져보려다가 물에 떠내려가다가 겨우겨우 살아가지고 호랑이 굴로 도망쳐 부르냐 아미 환자겠네. 머리가 빠지지지지지. 너무 놀라서 머리카락이 서로 소리입니다. 머리카락뿐만이 아니고 코, 수염, 겨드랑이 털, 거시기 털이란 털이란 털은 다 서버립니다. 빠지지지. 사람이든 호랑이든 아줌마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납니다. 맞죠? 집에 호랑이 한 번씩 있으시잖아요. <laughs> 겨우 젖을 다 빨았을 때 호랑이 아줌마는 흐뭇한 표정으로 어 하더니 제 얼굴을 턱부터 머리끝까지 핥아댑니다. 저는 깜짝 놀라서 눈이랑 눈썹이랑 이만큼 올라가고 얼굴은 북경사자처럼 어! 머리 빠지지. 가. 호랑이는 제 상처를 핥기만 하는 거예요. 나쁜 피를 뽑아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음, 음, 음이 겁나 아프게 환장하네. 호랑이 침이 만병통치약이라는 게 생각났습니다. 약 중에 약 호랑이 침을 가져왔다 이 말씀이야. 자, 오세요, 보세요, 사세요. 애들은 가라. 횡치 횡치. 호랑이 재채기 소리 못 들어보셨죠? 지금 저랑 똑같습니다. 횡치. 생각이 뭐요? 바로 지금부터 호랑이를 잡아댔어. 땅야. 그중 한 발이 호랑이 왼쪽 눈을 스쳐 지나갑니다. 탕! 그냥 가야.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가라는 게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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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. 했자 했자 이놈들아. 가라고. 가란 게. 그래요. 결심했어. 난 탈출일세! 하고 계곡을 뛰어내렸습니다. 그리고는 제가 어떻게 살아 돌아오는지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. 어른들 뭐해 지금? 니는 어디 가나? 어, 나는 원 플러스 원이라 해가지고 한 조 꼭지 먹으면 두 조 꼭지 준다. 저 꼭지 먹으러 간다. 저를 놀려대는 거예요. 호랭이야 가자! 호랭이야! 아으! 그래서 이곳에 남기로 했죠. 그곳이 바로 고성입니다. 여러분들 마음속에 호랑이만큼이나 순수하고 뜨거운 사랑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고성분들이니까요. 감사합니다.